아직도 작동할까?
우리 그때 참 많이 웃었지.
아직도 작동할까?
우리 그때 참 많이 웃었지.
이 순간.
자, AI 영상 생성 분야에서 진짜 거인들이 맞붙었습니다. 한쪽은 구글의 Veo, 다른 한쪽은 오픈AI의 Sora인데요. 오늘 이 둘을 제대로 비교 분석해서 과연 여러분의 창작 활동에 어떤 툴이 더 강력한 무기가 될지 그 승자를 한번
안녕하세요. Christina의 AI Studio입니다. 지난 9월 30일 오픈 AI가 Sora 2를 발표한 이후 유튜브에는 정말 다양한 실험 영상들이 쏟아졌죠. 저도 직접 Sora 2와 구글의 Veo 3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얼마 전 구글이 Veo 3.1을 새롭게 공개하면서 AI 영상 기술의 경쟁이 다시 한번 뜨거워졌습니다. 과연 어디까지 발전할까? 이 치열한 전쟁의 승자는 누구일까? 궁금해지는 순간이죠. 마침 일본의 한 유명 유튜버가 두 도구를 다각도로 비교 분석한 흥미로운 영상을 올려 그 내용을 NotebookLM의 비디오 요약 기능으로 정리해봤습니다. 게다가 NotebookLM이 최근 비디오 요약을 다양한 테마의 슬라이드 형식으로 자동 구성하는 기능도 지원해서 이번 영상은 그 기능을 활용해 조금 색다른 형식으로 소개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AI 영상 생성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Veo 3.1과 Sora 2의 진짜 대결을 함께 보시죠.
자, AI 영상 생성 분야에서 진짜 거인들이 맞붙었습니다. 한쪽은 구글의 Veo, 다른 한쪽은 오픈AI의 Sora인데요. 오늘 이 둘을 제대로 비교 분석해서 과연 여러분의 창작 활동에 어떤 툴이 더 강력한 무기가 될지 그 승자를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정말 새로운 창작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도구를 선택할 것인가 하는 문제예요. 전문가 수준의 작업을 할 건지 아니면 그냥 순수하게 재미를 위해 영상을 만들 건지 여러분의 목적에 딱 맞는 도구를 고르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과연 최적의 선택은 뭘까요? 오늘 대결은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먼저 선수들 소개를 하고요. 총 3라운드에 걸쳐서 두 모델을 아주 샅샅이 비교해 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최종 평결을 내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선수들을 소개해 볼까요? 먼저 청코너, 구글의 Veo입니다. 전문가급의 아주 깔끔하고 안정적인 영상 품질로 유명하죠. 그리고 이에 맞서는 홍코너, 바로 오픈 AI의 Sora입니다. 와, 정말 살아있는 듯한 인물 표현, 그리고 완벽한 립싱크로 창의성의 한계를 그냥 막 뛰어넘고 있는 그런 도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1라운드의 공이 울렸습니다. 이번 라운드의 주제는 바로 현실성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진짜 같은 영상을 만들어내는가, 이걸 보는 거죠. 아주 간단한 텍스트 지시만으로 두 모델이 어떤 결과물을 보여줄지 기본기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결과를 한번 볼까요? 둘 다 뭐 굉장히 사실적인 영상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자세히 뜯어보면 Veo의 영상이 좀 더 안정적이고 현실에 착 붙는 느낌을 주거든요. 반면에 Sora의 결과물에서는 아주 미세하게 뭔가 모를 어색함이 살짝 감지됩니다.
다음은 물리법칙 테스트인데요. 여기서 격차가 좀 벌어집니다. Veo는 슬로우 모션 효과를 정말 사실적으로 설득력 있게 구현해냈어요. 그런데 Sora의 영상을 보면 어딘가 물리 법칙을 살짝 거스르는 듯한 그런 어색함이 보이죠. 이 작은 차이가 전문가의 세계에서는 결과물의 수준을 완전히 갈라놓거든요.
자, 그래서 1라운드 승자는 바로 Veo입니다. 이 깔끔함 그리고 신뢰도 높은 퀄리티, 진짜 전문가들이 쓰는 스톡 영상 같잖아요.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능력에서 Veo가 확실히 앞서 나갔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Veo가 안정성에서 이겼다고 해서 대결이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죠. 2라운드에서는요, 그냥 현실을 재현하는 걸 넘어서서 카메라 워크라든지 대화, 자막 같은 훨씬 복잡하고 창의적인 제어 능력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제어 능력, 여기서는 Sora가 그냥 압도적입니다. 오른쪽으로 2초 팬, 위로 2초 틸트, 이런 복잡한 촬영 기법 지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영상에 그대로 반영해요. 반면에 Veo는 아직 이런 세밀한 연출에는 좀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네요.
다음은 언어 능력 대결인데요. 와, 여기서 Sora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영어가 아니라 일본어 자막을 그것도 거의 완벽하게 만들어냈어요. 근데 Veo의 텍스트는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깨져버렸죠. 다국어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한테는 이것만으로도 사실상 승부가 갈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거, Sora의 필살기라고 할 수 있는 립싱크입니다. 이건 뭐 그냥 최고 수준이에요, 최고. 오디오랑 입모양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면서 캐릭터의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반면에 Veo는 아직 이 부분에서 어색함을 완전히 떨치지는 못하고 있네요.
그래서 2라운드의 승자는 아주 명백하게 Sora입니다. 카메라 워크, 텍스트 생성, 대화 표현까지 이런 창의적인 제어 능력에서 Veo를 완전히 압도해버렸습니다.
이제 정말 운명의 3라운드입니다. 이번 라운드에서는 두 도구가 앞으로의 미래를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 각자의 비전이 담긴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가 될 만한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Veo의 아주 실용적인 신기능, Frame to Video부터 보시죠. 이건 뭐냐면 시작 이미지랑 끝 이미지만 딱 정해주면 AI가 그 사이를 아주 부드럽게 연결하는 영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침 사진이랑 밤 사진으로 정말 환상적인 타임랩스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정밀하게 제어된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정말 강력한 기능입니다. 자, 이번엔 Sora의 스토리보드 기능입니다. 이건 사용자가 마치 영화 감독처럼 장면별 프롬프트를 순서대로 착착 나열하는 거예요. 그럼 AI가 이걸 쫙 엮어서 하나의 완성된 스토리로 만들어줍니다. 숏폼 컨텐츠를 정말 순식간에 제작할 수 있는 엄청난 스토리텔링 도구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그냥 정지된 이미지에 생명을 불어넣는 능력은 어떨까요? 이걸 직접 비교해 보니까 Veo의 압승입니다. Veo는 복잡한 패턴을 정말 아름답게 움직이게 만들었는데요. Sora는 이 프롬프트에 아예 반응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3라운드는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Veo는 정밀한 제어라는 길을, Sora는 서사적인 스토리텔링이라는 길을 선택한 거죠. 두 도구 모두 각자의 방향에서 창작자들에게 정말 강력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모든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결과를 싹 종합해서 최종 평결을 내릴 시간인데요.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요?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당신을 위한 도구는 과연 무엇일까요?
물론 실용적인 측면도 따져봐야겠죠. 비용은 뭐 비슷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바로 속도입니다. Veo가 Sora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빨라요. 마감이 중요한 전문 작업 환경에서 이 속도 차이는 생산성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Veo는 현실적이고 제어가 가능한, 한마디로 업무용 영상을 위한 도구입니다. 깔끔한 B-roll 영상이나 상업 영상을 만들기에 딱이죠. 반면에 Sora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엔터테인먼트 중심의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논쟁을요, 원본 자료를 제공한 분이 딱 한마디로 정리해 주셨어요. 업무용이라면 구글의 Veo를 선택할 거다. 하지만 재미를 위해서 그냥 웃을 수 있는 걸 만든다면 그건 Sora일지도 모른다. 와, 정말 이보다 더 명확하게 두 도구의 본질을 꿰뚫는 말이 있을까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분석의 최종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영상의 목적에 따라 선택은 아주 명확해집니다. 깔끔한 상업용 영상이 필요하다면 Veo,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이야기가 필요하다면 바로 Sora입니다.
이제 도구는 다 준비됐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이 강력한 도구들을 가지고 당신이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것인가, 바로 이 점입니다. 여러분의 창의력이 펼쳐낼 새로운 세상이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NotebookLM으로 정리한 이 영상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AI 영상 기술의 진화 속도는 정말 다음 세대의 창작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도구의 우열이 아니라 그걸 통해 어떤 상상력과 메시지를 표현하느냐 하는 거겠죠. 아직은 Veo 3와 Sora 2 모두 유료 플랜 사용자들에게만 공개되어 있지만 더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저희 채널에서 실제 활용법과 프로젝트 사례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참고한 두 개의 영상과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NotebookLM 링크를 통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